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이런 남성분들 계시지 않나요? 속된 말로요, 별 볼 일 없는데 주변에 여자분들이 그렇게 막 꼬이고요. 또 인물도 별로 잘생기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돈도 많은 것 같지 않고 그저 그냥 그저 그런데 결혼 잘하는 남성분들 계십니다. 도대체 이런 남성분들은 어떠한 특징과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주변에 여자 복이 많고 여자들이 늘 곁에 가까이 하는지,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특징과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분들의 특징 첫 번째는요, 말보다 행동이 앞서더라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떤 남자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올해부터는 그 다이어트를 좀 할 거야. 아니면 올해부터는 내가 뭘 좀 배울 거야. 이러면서 배운다고 말을 해놓고는 다음 주부터는 할 거지. 한 주가 지나요? 아, 다음 달부터는 꼭 해야 되는데 한 달이 또 지났어요? 그리고 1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연초에 또다시 계획을 세워요. 그러면서 결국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뭘 실천하는 게 없어요. 말만 번지르르하게 막 말자랑만 했던 그런 남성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남성분들이 정말 여자들은 신뢰를 하고요. 그런 남성분들한테 매력이 있다고 느낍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요. 뭔가 배우러 다니는 것 같은데 뭔지 말을 안 해. 그런데 알고 봤더니 색소폰을 아주 멋지게 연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좋은 레스토랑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러더니 그 레스토랑에 무대를 빌려서 본인이 앞에 나가서 연주를 해요. 그리고는 보여주는 겁니다. 그럴 때 여성분들은 정말 큰 감동을 하지요. 어머, 언제 저런 걸 또 배웠을까. 그리고 뭔가 하겠다고 하면은 하겠다는 말을 앞서지 않고요. 행동이 먼저 앞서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말하는 그런 남성들을 여성들은 참 괜찮은 남자다라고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런 남성분들이요, 이런 것들 센스 있는 남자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쯤 지나고 나면 여성분들 구두 신는 거 조금 하이힐 높은 거를 신다 보면은요, 불편하고 힘들어져요. 그런데 그날은 왠지 멋을 부리고 싶어서 정장 예쁘게 입고요, 높은 구두를 신고 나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눈치를 챘는지 그날 나왔던 남성분이 딱 알아차리고는요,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어디 멀리 가자고 안 하고요, 아유 힘드실 텐데 우리 옆에 가까운 커피숍에 가서 차 마셔요, 이러면서 배려를 해주시는 남자분들이요. 그러면서 한마디 하시죠. 그런 분들은 또, 아, 저기 오늘 다 높은 구두 예쁘게 신으셨는데 굉장히 힘드시지 않으세요? 우리 멀리 걷지 말고요, 가까운 데 가서 대화 나눕시다. 이렇게 배려해주고 그런 배려가 센스 있는 남성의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네, 이런 남성분들도 되게 매력 있는 분들 중에 하나고요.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말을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예쁘게 하는 남성분들입니다. 이런 분들 주변에 여성분들이 많이 꼬이나 봐요. 어떤 분께서요, 일찍 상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쭉 혼자 사시다가 60대 초반에 우연히 본인보다 10년이나 많은 남성분을 만나세요. 근데 보통 60대가 좀 넘어가는 여성분들은 그냥 혼자 살고 아니면 남자친구로만 만나지 굳이 뭐 결혼 같은 거는 안 하시는 게 일반적인데, 그분은 그 남성분이랑 결혼을 하셨어요. 재혼을 하신 거지요. 그런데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 내가 어쩌다가 저렇게 돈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이도 나보다 훨씬 많아서 세대 차이도 느낄 것 같은데 내가 왜 저분이 좋아져서 결혼을 했나 모른다 라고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본인이 그분한테 끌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요, 항상 그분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면요, 마음이 편안하고 푸근해지더랍니다. 그리고 매사에 말씀이 긍정적이시고요. 그리고 그렇게 말을 따뜻하게 할 수가 없더랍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요, 아유 그랬어요, 왜 그러셨어요 이러면서 항상 힘을 주고요. 또 혼자 있을 때 밥 먹을 때가 되면 전화를 하셔서 생각나는 게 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밥 먹을 때 혼자 있다고 싱크대에 그냥 물 말아갖고 대충 그냥 김치 한 가지 하고 먹지 말고 식탁에 앉아서 제대로 밥상 차려서 드세요 라고 때마다 이런 전화를 자주 하시더랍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혼자 살고 계셨는데 울컥울컥하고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느끼셨고요. 이런 분과 같이 살면 나머지 나의 인생도 참 행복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예, 말 한마디 천냥빚 갚는다는 말씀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말을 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언어 표현을 해주시는 그분께 큰 감동과 정을 느껴서 결혼하셨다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행복하시다는 그분의 말씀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네 번째는요, 목표와 꿈을 갖고 언제나 노력하고 있는 남성분입니다. 그런 분들을 여성분들은 매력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남성분께서요, 조금 젊었을 때겠죠. 30대 후반쯤 아내와 자녀분이 모두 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갔어요. 기러기 아빠로 혼자 집에 남아 있었는데요. 그때부터 부단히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한 10년쯤 혼자 사셨는데요. 아이들이나 부인이 집에 없다고 외롭다고 혹은 쓸쓸하다고 막 사람들한테 전화하고 친구랑 약속 잡고 이러지 않고요. 하루하루를 계획대로 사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영어 공부를 아주 깊이 있게 하셨는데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서 학원을 다니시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운동도 일주일에 몇 번씩 시간을 내서 빠짐없이 아주 아주 꾸준히 노력하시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뿐이 아니고요. 독서도 정말 열심히 하셨고요. 하다못해 오늘은 뭐 먹지, 어디 가서 뭘 사 먹어야 되나 이런 고민하시는 걸 못 봤습니다. 일주일치 식단을 짜서 주말이면 본인 먹을 시장을 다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치 어떤 걸 해먹어야 되겠다는 계획하에 늘 저녁 식사를 손수 해드시는 걸 봤었습니다. 네, 저희 친척분이세요. 그런데 지금 그분은 은퇴하셨는데요. 영어를 어느 정도까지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셨냐면 소설 같은 거를 번역하실 수 있을 정도로 예, 그 정도의 수준의 영어 실력이 되셔서요. 퇴직하고 난 이후에 그 번역으로 본인의 그 수입원을 잡고 계실 만큼 영어 실력이 늘어나셨습니다. 네, 제 그분을 볼 때 저희 친척이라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야, 저렇게 남성분들이 노력하는 분들이 계시는구나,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여자 관계가 깔끔한 남자. 남성분들이요, 간혹 이런 분들 계십니다. 뭐 동창이라고 그러고요, 고향 친구라고 그러고요, 혹은 모임에서 함께 모임을 하는 여성분이라고 하면서 수시로 전화가 오거나 뭐 또 주변에 그런 여성분들하고 여행도 자주 다니시고요, 골프 치러도 자주 다니십니다. 그리고 그거를 자랑 삼아 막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그게 뭐 친구라 그러면 나이 먹어서 뭐라고 할 건 없지만, 만약에 결혼 상대로 생각하고 만나고 있거나 또는 남자친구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교제를 하고 있는 그런 대상인 남성분이 그렇게 주변에 여자친구가 많다라는 거를 늘 이야기하고 여행 갔다 온 사진을 보여주고 뭐 툭하면 여자들한테 문자나 전화 같은 게 오고 그런 걸 봤을 때 사귀고 계시는 여성분은요, 결코 유쾌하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여성 문제는 깔끔한 남성분들이 좀 더 매력 있고요, 훨씬 더 괜찮은 남자로 보여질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5가지 주변에 여자가 꼬이고 또 여자 복이 많은 남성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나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려봤는데요. 주변에 여성분들이 많이 꼬이고 결혼을 멋진 여자와 하는 남성분들 괜히 되는 건 아니겠죠. 부단히 본인만의 노력도 필요했을 것이고요. 갖고 있는 성품 또 갖고 있는 인격에서도 나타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네, 혹여 지금 혼자 계시는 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 참고하시고 더 좋은 거 더 많이 행동과 생각으로 보여드리면서 좋은 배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주변의 여자가 마구마구마구 꼬이는 남성분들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